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즐겁게 잘 보내셨습니까? 네, 일단 오늘 시장도 어, 여러모로 장중에 변동성을 좀 보여줬지만 그래도 양시장 다 상승 마감하면서 네, 긍정적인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일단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돌파는 하지 못했지만 이게 이제 전일 방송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자체가 브이에프 빈익빈 시장이 굉장히 연속되고 있습니다. 어, 말 그대로 외인과 기관이 쌍거리로 끌어모으고 있는 주식들은 뭐 급등이 아니라 아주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을 사실 잡고 있다면 지속 홀딩하는 방법뿐이 지금 시장에서 뭐 최고의 대응 방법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신고가 치는 종목군들 위주로 계속 눌림목을 잡아서 들어가는 방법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면 좀 물릴 생각으로 봐야 되는데 지수의 흐름이 일단은 뭐 주도권 자체가 신고가를 치는 종목군들은 전부 다 기관 외인이 주도권을 잡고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들이 멈출 때까지 네, 아마 시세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만큼 기관 외인 수급 장세가 일부 있고 또 한편에서는 이 백신 관련된 이슈가 여전히 시장의 중심에 서 있기 때문에 백신 관련된 종목군들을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시장을 바라본다면 지금 시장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시장 보면서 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해외 증시 먼저 좀 간단하게 체크를 해보면 사실 중국 증시가 뭐 그렇게 크게 올라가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 니케이도 마찬가지고 기타 해외 증시가 대폭 크게 상승한 부분은 없습니다. 그러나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삼성전자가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해주면서 일단 지수적으로 좀 버텨주는 모습과 최근에 강했던 섹터들이 지속적으로 강한 모습을 좀 보여주죠. 철강, 해운, 조선, 건설에 모든 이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수가 집중이 되면서 오늘 특히 해운 그리고 조선, 건설 섹터가 상당히 시장 대비 강했다라고 보여집니다. 주말 사이 나온 뭐 해운 관련된 기사 중에 뭐 중소기업들은 배가 없어서 수출을 못하는 일이 지금 비일비재하게 터지고 있고, 사월만 하더라도 이 해운 운임지수가 십칠 퍼센트 급등하는 등 그런 이슈가 오늘 장중에 수급과 만나게 되면서 에이치엠엠이 급등을 했고요. 또 한국 조선사는 도크가 부족해서 배를 못 만든다라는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조선 삼 사가 오늘 굉장히 강했던 하루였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시장이 어떤가요? 최근에 작년에 주도주로 갔던 뭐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엘지전자 뭐 이런 섹터, 그 밖에 카카오, 네이버, 엔씨소프트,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시장의 주도주가 되지는 못합니다. 그만큼 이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군들을 다시 올리기에는 시장의 자금이 부족하고 또 상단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물려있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은 개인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을 싫어하죠. 그러다 보니까 바닥권에 있는 조선주들, 그리고 건설주들, 뭐 철강 섹터를 집중적으로 사들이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업황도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눌림목 구간을 잘 잡으면 좋을 거로 보여지고요. 코스닥은 오전까지는 수급적으로 천억에 가까운 매도를 좀 퍼부으면서 수급이 좀 불안했는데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화학 섹터와 일부 아이티 반도체, 일부 이차전지 섹터를 집중적으로 매수하면서 이 기관의 편향적인 식성이 눈에 보일 정도로 시장에서 좀 보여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매수 신호 발생.
말 그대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군들, 그리고 기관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종목군들로만 지금 시장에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전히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 시장 전일 어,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트론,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쪽 섹터를 필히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고가에서 내려져 떨어져 나오는 이 아일랜드 갭을 치면서 종목이 떨어질 때는 이 하락의 강도가 어디까지 떨어질지 사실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주매매를 하더라도 이런 부분은 특별히 좀 체크를 하면서 대응하셔야 피해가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악재가 나왔죠. 이트론 이아이디가 십일을 발행했고 이화전기는 정지 이슈가 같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하락의 빌미가 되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뭐 이아이디, 이트론 뭐 하한가 들어갔고 장중에 이스웹 지수가 또 이슈를 만들면서 좀 올랐지만 이 부분은 저는 그렇게 보여요. 설거지라고 더 가기보다는 모든 이슈가 다 나와 있는데 여기서 더 올라가기보다는 새로운 테마와 새로운 이슈를 시장은 목말라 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휴온스글로벌은 생산이 팔월 달이기 때문에 저는 이쪽 섹터가 눌리면은 좀 관심을 가져볼 예정이고요. 자, 전일 나왔던, 주말에 나왔던 화이자 이천만 회 추가 도입 이슈가 어, 우리바이오 그리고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이 상한가에 들어가고, 즉 러시아 스푸트니크 관련된 모든 수급이 오늘 화이자 쪽으로 집중이 되면서 우리바이오와 이 관련된 종목군들 그리고 콜드체인, 대한과학과 일신바이오가 오늘 굉장히 강세를 보였습니다. 모더나 관련해서는 저는 여전히 이슈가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사실 지난주에 저희가 가지고 있었던 게 전부 다 케이피엑스 생명과 에이비프로 바이오이기 때문에 오늘 에이비프로 바이오는 올라가면서 좀 매도를 했고, 케이피엑스 생명과학은 여전히 좀 보유를 해서 추가 매수 의견까지 좀 드리면서 좀 끌고 가고 있다라고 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노바백스 관련해서도 최근 백신 이슈가 무지하게 많아요. 노바백스 관련해서도 씨이오가 지금 한국에 방안에 있는 상태에서 오늘 캐몬이 그 중에서 제일 강했죠. 일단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대장주로 가는 건 당연하다라고 보여지고, 장 마감 직후 사월 이십칠일 내일 오후 세 시에 문재인 대통령 접견 이슈가 일단 캐몬의 시간외 상한가를 좀 만들어 놨다라고 보여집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한 일 퍼센트 후반, 이 퍼센트 초반대 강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슈 자체가 오후기 때문에. 자, 진단키트 관련 섹터가 휴마시스가 신고가를 친 다음, 다음에도 여전히 좀 강한 이슈가 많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일단 수젠텍 같은 경우 오늘 에프디에이 긴급사용 승인 허가를 획득했다라는 이슈로 상한가를 들어갔고, 엑세스바이오가 일 분기에 무려 천팔백억의 영업이익을 달성했다라는 이슈가 터지면서 또 상한가를 들어갔어요. 굉장히 좀 earning super surprise가 터진 거죠. 씨젠도 이 정도가 아닌데 말 그대로 엑세스바이오가 천팔백억을 달성했다라는 거는 엄청난 실적이 터졌다라고 보여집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이 투자자들로 하여금 많은 관심을 좀 줬다라고 보여주고, 진단키트 관련주는 아직은 끝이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실적에 대한 부분 여전히 진단키트의 수요가 많다라는 점에서 어, 너무 이제 이쪽 섹터의 반등 그리고 흐름을 너무 간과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듭니다. 그만큼 정말로 섹터가 강하고 뜨겁다라고 보여지고, 오월 오일을 앞두고 어린이날 관련해서 손오공이 좀 올랐는데, 사실 이번 주 사월 삼십일 날 웨이브에서 디즈니 콘텐츠 종료 이슈가 있어서 주말 라이브 때 언급만 좀 드렸었어요. 이런 이슈가 있다. 그러면서 손오공이 좀 강세를 보였고, 동시에 캐리소프트 상한가에 갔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구리가 급등 이슈로 장초에 대창 이구산업이 급등을 했고요.
매수 신호 발생.
자, 클리노믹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어,
매수 신호 발생.
좀 재밌는 재료가 있어서 좀 관심을 좀 가져봅니다.
매수 신호 발생.
일단 클리노믹스 관련해서 전국민 게놈 프로젝트를 한다라는 이슈로 장중한때 이십칠 퍼센트까지 좀 급등을 했는데, 급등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롤링을 좀 보여주었어요.
매수 신호 발생.
엄청난 롤링을 보여줬고 흐름도 정말 흔히 말해서 지랄 맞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잡스럽게 움직였는데, 이런 종목이 있어요. 프리시전 바이오와 같이 강하게 올라갔다가 갭하락을 크게 맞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지 좀 내일은 관심을 가져보려고 생각을 합니다. 미리 이제 생각을 해놓고 보려고 생각을 하고요. 클리노믹스 그렇게 되면 내일 도치 캔들이라든지 음봉이어도 힘이 서로 부딪히는 모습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고, 이런 종목은 돌파 구간들이 명확하죠. 아일랜드 갭 이 자리 하나, 그 다음에 여기에서 깨지고 무너져, 무너져 내린 자리 만 육천 원 정도가 아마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만 육천 원에서 저가를 만들어 주는지, 그리고 분봉 상태에서 시작된 자리가 만 육천 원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흐름을 좀 지켜보면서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런 자리에서는 대응이 가능하리라 생각이 들고요. <coughs> 자, 그 밖에 어, 이거는 빼고, 자, 어제도 언급드렸던 내용이에요. 증시는 현재 부익부 빈익빈 장세가 굉장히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다. 강한 종목 위주의 흐름을 지켜봐야 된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clears throat> 먼저 종목군들 하나하나. 삼성전자, 오늘 삼성전자가 지수를 좀 지켜줘서 그나마 지수가 좀 올랐다라고 보여주고요. 일단 오늘 한국조선 해양 상한가 뭐 돌파 신고가 나왔고, 대우조선 해양도 굉장히 좋았죠. 이런 종목군들 눌림을 좀 내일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수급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눌림자리 기다려서 대응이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아이 첨단 소재, 피아이 첨단 소재도 갭을 만들면서 신고가를 쳤죠. 오늘 매수 추천이 나갔던 종목이 피아이 첨단 소재인데 이 자리에서 매수 의견을 드렸는데 이 봉 이후에 눌림이 안 와서 잡지를 못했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그래서 뭐 여전히 한 사만 구천 원대 라인 근처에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얘도 실적 이슈가 겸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구간에서 지속적인 우상향 가능성이 저는 열려있다 라고 보여집니다. 지속적인 우상향 가능성이 열려있다 라고 보여지고, 코오롱인더도 굉장히 지금 추세가 좋게 올라가죠. 최근에 화학주들이 정말 빠르고 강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화학주들이 오늘도 금호석유, 효성, 화학, 효성, 첨단소재, 율촌, 화학, 이수, 화학 등 굉장히 또 강하게 좀 올라가고 있죠. 화학 종목군들 섹터 잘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고, 내일은 일단 캐몬이라는 종목이 일단 시간의 상한가에 좀 들어가 있는데, 아마 아일랜드 갭이 나와서 뭐 시가가 어느 정도 뜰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런 구간 뭐 사천이백 원, 사만 이천오백 원 구간에서 눌림을 준다든지 아니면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든지 했을 때 봐야지, 그냥 따라붙는 거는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요새 시장이 워낙 강해서, 그러니까 케이피엑스 생명과학 같은 경우도 오늘 가지고 있던 물량의 이십오 퍼센트를 시가에 저희는 사실 매도를 하고 나머지는 추가 매수를 일 대일로 했기 때문에 매도한 만큼 다시 사는 걸로 계획을 잡고 봤었는데요. 굉장히 강합니다. 시작하면서 이슈가 쏠렸을 때 돈 들어온 흐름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어, 쉽게 매도를 해버리면은 안 되는 시장 흐름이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자, 화이자 관련해서 <clears throat> 우리바이오 뭐 내일 하루 정도 저는 더 급등하고 일단은 마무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장 갭 들고 하면 적정한 구간에서 매도를 잡아야 될 것 같고요. 대한과학도 마찬가지죠. 대한과학도 여기에서 일단은 단기 고점을 맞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통상 이렇게 하락을 하죠. 이 중심까지 상승을 하면 매도자리를 잡아야 돼요. 왜냐? 지금은 새로운 파동이 아니라 되돌림 파동이라고 하는 거죠. 되돌림 파동이 나오는 거는 이런 구간에서 매도 자리를 잡아야지, 신규로 접근한다 라는 관점으로 보는 거는 위험한 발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매매를 하면 좀 위험한, 위험한 매매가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조심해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엘지전자 이 하단 갭에서 언급을 드렸었죠. 연속적으로 좀 올라가고 있고 이 구간을 돌파 못하면 매도로 잡아야 될 것 같고, 오늘은 엘지 디스플레이가 잘 가다 좀 밀렸는데요. 저는 아직도 여전히 홀딩 관점에서 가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요. 최근에 들어왔던 외국인이 단타 매도를 좀 한 것 같은데 실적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없다면 지속적인 우상향이 이루어질 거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아이디 이트론, 이트론, 뭐 이아이디 하한가 들어가고 뭐 이트론 뭐 박살나고 막 그랬었는데, 개인적으로는 오늘
노드신 발생.
이트론 하나 정도는 매매를 좀 했었던 것 같아요. 이 구간에서 여기에서는 뭐 짧게 보고 여기에서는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 구간에서 좀 매도를 좀 하고 나왔는데요. 어, 낙주가 굉장히 위험합니다. 낙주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냐면 일단 아일랜드 갭이 떨어졌죠. 통상적으로는 이런 자리에서도 볼 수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도 말 그대로 제가 최초에 봤던 자리가 구백사십 원에 들어가서, 어, 천 원에 매도를 쳤기 때문에 구백사십 원에 들어가서 천 원에 매도를 치고 그 다음에는 일단은 철저하게 떨어질 때까지 좀 기다렸었는데, 어, 아일랜드 갭이 떨어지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주가가 많이 떨어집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내일장 밀리면 지금 대장이 이트론, 이아이디 정도인데 이아이디가 그러니까 주가의 위치는 이트론이죠. 주가의 위치는 이트론인데 시간의 반등으로 보면 이아이디가 조금 강하게 나와서 이아이디 정도가 조금 더 나아 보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기간에 또 급등하고 단기간에 급락을 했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서, 어, 반등을 좀 노려보는 매매를 좀 해볼 것 같고요. 내일은 휴온스 글로벌, 얘는 올라가고 나서 단일가 풀리자마자 급락이죠. 얘도 아일랜드 갭이에요. 이런 아일랜드 갭이 떨어진 거기 때문에 강하고, 얘 같은 경우는 이 자리, 네, 갭을 메우는 자리까지 좀 기다렸다가 기회를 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장 위주로 봐야죠. 휴온스 글로벌이 대장이고 휴메딕스는 뭐 대장이 아니기 때문에 시가총액 기준 낮더라도, 그래서 눌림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솔브레인과 이런 종목군들 여전히 강하고요. 이차전지에서는 에코프로비엠, 그러니까 라이브 때 다 말씀드린 건데 에코프로비엠, 뭐 천보 흐름 좋다 정도로 보여주고요. 신고가 임박, 천보도 신고가를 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어보브 반도체도 최근에 리뷰를 많이 했는데 어보브는 매수를 들어가서 전량 일단은 매도를 마쳤습니다. 어보브는 이제 매매는 이렇게 좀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이때 들어가서 일부 물량 가지고 있다가 상따에 추가 매수해서 다 팔고 다시 들어가서 매도하고, 여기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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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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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뭐 이 시작부터 끝까지 일단은 뭐 매매는 다 마친 것 같고요. 단기적으로 오늘 삼성전자가 엔엑스피 인수 가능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슈가 나왔죠. 이슈가 나왔는데 돌파를 못한다. 그럼 매도하고 나중에 이 아래 구간에서 또 자리를 잡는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관망을 볼 것 같고, 제가 카페에다가 뭐 기사들을 여러 가지 사실 올려놨었는데 어제 장 막판에 제가 자기 전에도 올려놓은 기사들이 있어요. 오늘 봐야 될 종목이기 때문에 글자로 찍어놨죠. 명신산업. 네, 오늘 추천주가 명신산업이었고요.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추천주였습니다. 이게 이제 종목을 아예 찍어서 제가 말을 했던 부분이라 많이 안 봤더라고요. 많이 안 봐서 좀 그렇고, 레이크머티리얼즈는 눌림을 좀 매수를 잡으려고 했었는데 장 초반에 저희가 추천을 이 아래다가 걸었어요. 매수 사인이 아래에 나갔는데 매수 체결이 안 돼서 좀 아쉬웠고, 그냥 가지고 있던 물량으로만 좀 대응을 하고 마무리를 좀 지었고요. 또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오늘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죠. 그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 분명 나온 겁니다. 자, 이런 기대감에 의한 상승이라면 올라갈 때 다 매도를 했어야 되고요. 저희는 브이아이 때 다 매도 사인 나가서 얘는 매도가 다 된 걸로 보고, 자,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고체 배터리 이슈가 시장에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고체 배터리 이슈가 강하게 나오고 있고, 지속적으로 뭐 비엠더블유라든지 뭐 등등 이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전고체 대장주도 관심을 가지면 좋겠어요. 한농화성이라는 종목이 바닥권에서 이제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반등을 준다면 큰 폭의 반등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전고체 한농화성과 씨아이에스가 있는데, 씨아이에스는 차트가 일단 일 차적으로 깨졌고, 차트가 좋은 종목 안에서 보는 게 저는 조금 더 유리하리라 예상이 되네요. 유리하리라 가격적으로. 자, 그리고 어, 카카오페이 상, 예비심사 관련해서 드림시큐리티 라온시큐어 급등했죠. 어, 저는 내일 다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슈 나오면 다 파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그리고 이 카페에다가 네, 계속 이제 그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 주시면 되는데, 이 라이브 방송 관련해서 전에도 이제 제가 방송에서 이렇게 언급을 드렸죠. 라이브 방송, 그러니까 문자로 매수 사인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건 아닙니다. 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문자로 매수 사인이 그렇게 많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단타를 엄청나게 지향하는 스타일도 아닙니다. 네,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제가 뭐 장중에 단타를 하는 거는 그냥 제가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거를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매매의 횟수가 많아지면 사실 손실나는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매매를 한 걸로 보면은 무지하게 많죠. 오늘도 매매로만 치면은 정말로 매매는 많은데 그거를 다 본다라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단타보다는 시장의 섹터가 어떤 건지, 그러니까 그런 식의 공부 차원에서 보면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매수 신호 발생.
오늘 클리노믹스란 종목 굉장히 고생고생해서 먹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매매가 돼도 굉장히 고생해서 먹어요. 고생해서. 그냥 쉽지가 않습니다. 네, 시장 자체가. 캐몬도 여러 번 매매를 했죠. 여러 번 매매를 해서 물량을 좀 모아서 좀 들고 있다가 시간 외에서 다 팔아버렸더니 지금 상한가를 좀 들어갔는데요. 뭐 여기에서부터 이제 계속 가져가면은 시가에 들어간 거 조금 남겨놓고, 여기 들어간 거 좀 남겨놓고, 들어간 거 종가 베팅 개념에서 좀 남겨놓고. 근데 관심은 있어도 주가의 위치가 높다라고 하면 쉽지는 않습니다. 원래 이 점 확인하시고 네, 질문이라든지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